경우도 있고요. 상반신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잡히는, 그러니까 콘티 기준인 거죠. 콘티 기준대로 이거는 좀 작게 만드는 게 유리하겠다. 찍기에 훨씬 더 그렇게 만드는데 지금 아마도 이때는 그 한 크기의 인형을 가지고 쭉 제작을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적어도 한 23cm, 25cm 정도의 크기의 인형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인형들이 거의 80점 정도 이렇게 쫙 있었던 건데 <laughs> 다시 한번 굉장히 좀 아쉬워지네요. 이게 좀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또 다른 관객분께서도 감상으로 놀부의 섬뜩한 V자 입이 인상적이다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그러니까는 역시나 이 부분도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귀여운데 또한 동시에 잔인해질 때는, 섬뜩해질 때는 그런 느낌을 또 굉장히 가차없이 또 묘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질적인, 좋은 의미에서 굉장히 이질적인 여러 가지 요소가 녹아있는 그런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분은 최창건의 음악이 감사합니다. 저는 최창건 님이 감독님이 음악을 하신지 몰랐는데 최창건의 음악이 내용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인상적이었는데 음악이 작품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당연히 질문을 그냥 작품에 당연히 중요한 건데 적어도 이 작품에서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재즈 음악과 그리고 판소리 음악 이게 둘이 같이 쓰였다는 게 굉장히 이 작품의 개성이자 감독님의 어떤 취향과 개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장치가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흥부와 놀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전통적인 그러니까는 어떤 해석을 따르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쭉 보고 있었는데 동물들이 등장할 때까지만 해도 동화니까 동물이 등장할 수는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거기 동물들이 이제 갑자기 재즈를 연주를 하기 시작하면은 갑자기 작품의 인상이 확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정말 문예 영화스러운 그런 어떤 고전, 그 당시에는 최신 개봉작이었겠지만 그 고전을 영화화한 그런 작품인 걸로 이렇게 쭉 따라가고 있다가 갑자기 재즈 음악이 나옴으로써 작품이 갑자기 신선해지고 약간 현대적인 느낌이 가미되어짐과 동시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가는가 보다라고 하는데 또 뒤에 박타는 장면 가면은 이렇게 판소리가 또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마당극스러운 또 그런 전통의 멋이라고 하면 좀 너무 큰 말인 것 같고요.
네.
하여튼 다양한 요소들의 음악이 이렇게 충돌을 하면서 만들어내는 굉장히 이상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를 하면서 실감이 조금 더 다시 한번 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는 흥부와 놀부, 소위 말하는 현대식 재해석이 없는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냥 원작을 굉장히 충실하게 재현한 그런 작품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작품의 면면들, 굉장히 디테일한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은 이게 단순히 그냥 흥부와 놀부 이야기를 영화로 직접적으로 옮기는데 만족하신 게 아니라 감독님만의 어떤, 그게 뭔지는 조금 더 찾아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자기만의 색깔을, 개성을 넣으려고 하신 게 아닌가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건가요? 뭐 이렇게.
<laughs> 그 만약에 그런 장면이 있었다면 이제 저도 뭐 세트 부수는 장면은 저는 한 번도 찍어보지는 않았지만, 예, 그거를 찍기 위해서 아마 되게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세트를 또 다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여벌의 세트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아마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몇 번 연습을 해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시 세트를 만들지는 않고요. 그 장면을 다시 한번 찍거나 그랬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감독님 작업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같은 주인공 인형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인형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렇게 하는 게 보통 일반적인 경우겠죠?
네. 네, 저는 인형을 좀 크기별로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 캐릭터이긴 하지만 좀 큰 것과 또 어떤 부분의 뭐 손 장면 같은 경우에 좀 뭐 손이 무언가를 이렇게 짚는다라고 했을 때 그런 걸 연출하기 위해서 좀 큰 손을 만들고 또 큰 이런 소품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소품도 좀 큰 걸 만들 때도 있고 또 작은 걸 만들 때도 있고 인형을 또 여러 가지 형태로 또 뭐 인형의 옷에 따라서 복장에 따라서 옷을 뭐 입혔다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아예 좀 촬영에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이 옷을 입고 있는 인형, 다른 옷을 입고 있는 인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올려주셨습니다. 극중 향이 피어오르는 장면만큼은 스톱모션이 아니라 실제 촬영처럼 보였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향 피는 장면도 있었고 용이 불 뿜는 장면도 있었고 그리고 어떻게 만드신 건지 모르겠지만 촛불 계속 켜져 있는 장면들도 그랬고.
네. 네. 초 장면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바꿔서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초를 켜놓고 계속 작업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 초 자체는 실제 초고 그게 스톱모션처럼 보여지면서 그 크기가 달라지는 걸 보니까 계속 초를 <laughs> 바꾸면서 작업한 것 같아요.
역시 좀 연출자의 눈에서 볼 때 그런 것들이 더 자꾸 그래서 질문을 계속 주신 게 그것과 별개로 후반부 용의 손이 놀부를 잡아챌 때도 그쵸?
네.
스톱모션이 아니라 실제 촬영처럼 보였습니다.
네.
혹시 이 장면은 스톱모션이었는지 아닌지 궁금합니다. 저도 약간 그 크기를 모르니까 안에 사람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했었고 심지어 네, 어떻게 보셨는지.
네. 네, 네. 네. 네, 저도 그 손 장면, 부분 클로즈업 장면에서 그 실제 사람 손이었고 그 인형을, 예, 잡은 장면으로 저도 그렇게 봤습니다. 네.
이 다양한 연출 방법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군요.
네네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렇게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실사 영화 대비 제작비는 어느 수준인가요?
네.
라고 이렇게
아. <laughs>
뭐 천차만별이겠지만 예.
네, 맞아요. 그 영화 크기에 따라서 그 case by case인 것 같고요. 뭐, 실사 영화보다는 일단 저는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근데 또 기존 어떤 2D 애니메이션보다는 좀 더 세트도 만들어야 되고 어떤 공간도 되게 그 스튜디오도 필요하고 또 장비도 필요해서 그런 2D 애니메이션에 비해서는 제작비가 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저도 뭐 많이 찾아본 건 아닌데 뭐 60년대 당시 그게 한국 애니메이션 관련 자료들 찾아보면은 항상 다들 하는 얘기가 열악하다 더라고요.
음,
그러니까는 뭐 감독님께서도 심지어 뭐 제작비를 너무 적게 줘서 영화를 안 만들려고 했다라는 얘기도 하셨고, 뭐 항상 찾아본 나온 에피소드들이 뭐 필름을, 그러니까는 셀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찍고 다시 지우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니까 자료가 남을 수가 없는 거겠죠.
음, 아, 음, 음,
뭐 이거 되게 힘들게 뭐 촬영을 하셨다, 뭐 다른 데서 쓰다 남은 필름을 구해와서 뭐 애니메이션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들도 그게 증언에서 많이 찾아봤었고요.
음, 음, 음.
쉽진 않았을 것 같다. 네.
네.
<laughs>
필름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스톱모션 찍고 또 다시 찍고 또 찍고 하다 보니까 버려진 필름도 되게 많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역시 또 인형에 대한 또 질문을 주셨는데요. 새 머리가 돌아가는 움직임을 보면서 천에 가려진 부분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새 안에 뼈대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네.
꼬리를 움직이게 하기 위한 구조도 보였고요. 이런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전문 인형 작가와 디자인이라든지 협업을 하는 것인지요. 이거는 요즘 경우에 대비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은 그 뼈대를 디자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고요. 그리고 또 요즘은 또 그 뼈대를 기성품으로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뼈대 구조를 보게 되면 볼과 소켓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켓 사이에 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마음껏 움직이다 보면은 또 이제 느슨해지고 그 마모가 되기도 하는데요. 많이 움직이다 보면은 또 그러면 또 부분 교체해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그 골조 인형을 토대로 먼저 이제 캐릭터 디자인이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디자인이 나오면 뼈대도 만들고 그 뼈대가 만들어지면 그 뼈대 위에 인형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자이너 따로 있고 골조 디자이너 따로 있고 인형 만드시는 분 따로 있고 각 전문 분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그렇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잠깐 감독님 말씀 들으면서 드는 생각인데요. 오늘 뭐 흥부와 놀부 <laughs> 얘기하는 자리긴 하지만은 2022년에 요즘 이렇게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의 퍼펫 애니메이션의 어떤 경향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추천해 주실 만한 작품이라든지 작업 같은 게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본다고 보는데 사실 상대적으로 적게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네.
퍼펫 애니메이션은.
음.
네.
네, 그 사실 그 스톱모션은 보기 많이 힘들죠. 만들어지기가 되게 꽤 힘들고, 그리고 제작 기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비용도 굉장히 제작비도 되게 많이 들어서 많이 만들어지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 대표적으로 영국의 아드만 스튜디오에서 만들어내는 뭐 웰레스 앤 그로밋 그 시리즈들이 있잖아요. 웰레스 앤 그로밋과 그다음에 또 미국의 라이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들이 있어요. 그 뭐 파라노만이라든지 뭐 대표적으로 또 뭐 쿠보 뭐 그런 작품들, 그 다음에 박스트롤, 그게 이제 라이카 스튜디오에서 만든 작품이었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팀 버튼 감독이 네, 그 작품을 크리스마스 악몽, 그 이후에 뭐 유령신부라든지 그 이후에 뭐 빈센트 뭐 그런 작품들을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웨스 앤더슨 감독의 개들의 섬이라는 작품이 한번 개봉된 적이 있죠. 그분은 이제 실사 영화와 또 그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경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미스터 판타스틱 폭스라는 그 애니메이션도 만들었었고, puppet 애니메이션도 만들었었고, 그 개들의 섬도 만들었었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사 영화도 하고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하고 그런 경계를 자유자재로 이렇게 드나드는 감독들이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1년에 한두 편씩은 꼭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아직 국내에서는 그런 이제 장편 애니메이션, 장편 puppet, 장편 인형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고는 있진 않지만 그래도 한국에서도 단편 애니메이션 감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편 애니메이션 감독들이 독립 애니메이션을 계속 해마다 만들고 있고, 그런 영화들이 지금 한국에서도 영화제에서 그렇게 상영이 되고 있으니까 좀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되게 쑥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감독님도 거의 10년 가까이 계속 쭉 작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 감독님의 작업은 그럼 저희가 물론 자료에서 볼 수 있겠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바로 볼 수 있을지 좀.
지금 제가 만든 작품은 왓챠에 올라가 있고요. <laughs> 왓챠에서 이렇게 단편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작품들이 왓챠에서 상영되고 있고, 지금도 계속 단편 애니메이션 작업이 너무 재밌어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또 기회가 되면 또 영화제에서 이렇게 한국에서 이렇게 크고 작은 어떤 영화제들이 많이 열리고 있는데 그런 데서 또 만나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질문 두 가지 주셨기 때문에 하나는 제가 감독님이랑 같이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하나는 또 감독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스톱모션 애니메이션만의 차별점이나 특이점이 무엇일까요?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 부분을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정리하는 그 맥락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다른 분은 내일 아마 콩쥐팥쥐 얘기하신 것 같은데 내일 콩쥐팥쥐를 맛보기 하는 관점에서 10년간 어떤 차이를 유념해서 보면 될까요?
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요걸 질문을 약간 좀 경유해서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저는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더 많이 봐야 될 수도 있겠지만은 좀 조심스럽지만 전 두 작품 사이에 10년간의 그런 세월이 느껴질 만큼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음.
이거 자체가 굉장히 좀 흥미로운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미 여러 가지 가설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강태웅 감독님이 이미 완성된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신 예술가였다라고 볼 수도 있을 테고, 또는 시장이 그거 강태웅 감독님에게 요구했던 어떤 작품의 퀄리티랄까요?
음.
작품의 그런 독창성, 야심적인 그런 것들이 제한이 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러니까는 일본이랑 비교하면 그때 당시에 너무 좀 격차가 있긴 하지만은, 그러니까는 말씀드렸던 모치나가 타다히토, 그러니까는 강태웅 감독님의 스승이었던 분은 SF 장르 같은 것들 만들면서 되게 숫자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다양한 장르를 만드셨는데 강태웅 감독님은 계시는 동안 정말 딱 문예 영화스러운, 이거는 나쁜 표현도 아니고 좋은 표현도 아닙니다. 정말 딱 문예 영화스러운 그런 한편은 흥부와 놀부를 이용, 흥부전을 각색해서, 하나는 콩쥐팥쥐를 각색해서 이렇게 전통적인 소재로 그거에 대해서 인형극으로 만들었다는 게, 그리고 10년간의 텀을 두고 만들어졌는데 그 작품에서 어떤 기술적인 점에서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 것들 생각들이 좀 이렇게 복잡하게 듭니다. 이걸 막 얘기하기 시작하면 약간 좀 중언부언하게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공통점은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흥부와 놀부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 사람들이 다들 많이 얘기하는 게 신동원 감독의 홍길동전이 크게 흥행을 했기 때문에 흥부와 놀부라는 예외적인 작품이 만들어질 기회가 생겼다라고 하고요. 콩쥐팥쥐는 1977년 작품이고 제작을 유현목 감독님이 하셨습니다. 유현목 감독님의 유프로덕션에서 제작을 했는데요. 우연의 일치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유현목 감독님 유프로덕션에서 그 전에 만들었던 영화가 태권브이였습니다. 당연히 흥행을 굉장히 했던 작품이었고요. 그랬을 때 어떤 유한 공통점을 좀 찾을, 억지로라도 좀 맞춰볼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예외적인 흥행 애니메이션 작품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그러면은 또 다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까? 라고 강태웅 감독님을 10년에 걸쳐서 한 번씩 찾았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등장했던 작품이 <laughs> 저 말이 지금 계속 길어질 것 같은데요.
음,
홍길동전이랑 로보트 태권브이를 비교하면은 10년의 기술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진짜 10년 동안 한국 애니메이션이 이런 식으로 발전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적어도 퍼펫 애니메이션에 있어서는 강태웅 감독님의 작품 두 편에 있어서는
음, 음, 음,
둘 다 엄청 재밌는데, 그것과는 별개로 어떤 작가가 변화했는가 또는 어떤 작품이 그런 기술적인 발전을 보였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내일 보실 게 될 콩쥐팥쥐도 굉장히 재미있는 작품이고 <laughs> 정말 어떤 점에 있어서는 흥부와 놀부보다 더 약간 좀 지독한 면도 있고 되게 재밌으니까 꼭 보시길 권하고 싶고요.
음,
답은 있는 그 문제는 아니니까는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1960년대, 1970년대 한국 영화를 2022년에 관객들이 바라보고 감상하고 평가할 때 어떤 기준을 따를 수 있는 것인지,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음,
예. 어쨌든 좋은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약간 좀 정리 안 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었고요. 예, 감독님이 퍼펫 애니메이션의 그런 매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오늘 자리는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 좀 아까 좀 전에 설명해 주셨던 그 콩쥐팥쥐 그 10년의 차이 그거에 대해서 잠깐 덧붙여서 좀 설명드리면은 애니메이션은 하면서 좀 발전되는 부분이 움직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이제 인형을 움직였을 때와 그게 이제 다음 작업에서는 좀 더 인형을 더 자연스럽게 또 그리고 보다 더 생명력 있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아마 콩쥐팥쥐에는 담겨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런 관점으로 좀 바라봐 주시면 또 새로운 것들을 발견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그 지금 이제 질문해주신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의 어떤 특이점? 아마도 그게 또 매력일 것 같고 그 특이점 때문에 아마도 제가 그 스톱모션을 하는 어떤 이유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 그 애니메이션을 하면서 그리는 것밖에 몰랐었는데 이런 어떤 그 점토가 살아 움직이고 어떤 오브제들이 실제와 같은 어떤 그 질감들이 느껴지는 것들이 움직이는 것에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 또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그런 되게 호기심에서 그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게 됐고 그러면서 한 편씩 한 편씩 만들어가면서 되게 매력적인 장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떤 그 만들면서 느껴지는 그런 손맛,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그 손에 거쳐서 만들어진 그런 것들, 그리고 또 그거를 실제처럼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어떤 그런 움직임에 생명력을 부여하는 것, 그런 것들이 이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의 가장 큰 매력이고 특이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재밌는 좋은 작품 보고 이렇게 감독님 좋은 얘기도 들을 수 있어서, 그것도 특히나 자료원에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참고로 흥부와 놀부 오늘 보신 거 되게 화질 좋지 않았습니까? 이게 최근이라고 올해 복원을 마친 이렇게 작품이고요. 이거 작품 말고도 다른 작품들도 한국 60, 70년대, 80년대 애니메이션들이 둘리까지 해가지고 같이 최근에 새롭게 복원이 되었고요. 상영이 슬슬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홍보를 하자면은 저희 서울아트시네마에서도 올해 안에 꼭 다시 한번 상영을 <laughs> 할 예정이니까는 입소문 많이 내주셔가지고, 그러니까는 그런 작품이 있대. 한국 최초의 퍼펫 애니메이션 67년에 만들어진 뭐 흥부와 놀부라는 작품이다, 이렇게 말로 정리돼버리면 너무 좀 아깝잖아요. 이렇게 풍성한 작품이고 이렇게 정말 이상하고 독특한 작품인 건데, 이런 것들을 더 많은 분들이 보셔가지고 어느 날 또 갑자기 아, 내가 그때 스텝이었는데 인형 하나를 제가 갖고 있었습니다, 뭐 이런 일이 있으면 더 너무 설레고 좋을 것 같고요. 또 어쨌든 얘기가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보시고 얘기가 더 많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퍼펫 애니메이션에 대한 그런 관심과 이해도도 좀 더 올라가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인사하면서 오늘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